네, 안녕하세요. 영화 파묘의 박형진 프로듀서입니다. 네, 어, 저희 영화 파묘 이제 개봉하고 그 무대 인사 첫 번째 시작하는 날인데요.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실 때 어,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그 파묘의 감독 장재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어, 오늘 저희 첫 무대 인사인데 예, 많이 떨리네요. 예, 여기 저희 계시는 진짜 멋진 배우분들과 음, 좀 새로운 영화 좀 만들려고 했습니다. 예, 그냥 소리도 지르고 웃을 땐 또 크게 웃고 또 이렇게 즐기시, 즐기시듯 보시면 더 재밌게 보실 것 같습니다. 스트레스 많이 풀고 가십시오. 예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최민식입니다. 연기 생활하면서 어, 이런 순간이 제일 행복한 순간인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극장에서 여러분들, 관객 여러분들과 이렇게 직접 만나 뵙고 이런 인사를 나누는 게, 예, 아무쪼록 이렇게 주말에 이렇게 시간 내주셨는데 의미 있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고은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어, 오늘 첫 무대 인사를 시작했는데요. 어, 첫 관부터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, 정말 신납니다. <laughs> 네, 여러분들 어, 저희 영화 재밌게 잘 봐주시고요. 보시고 나서 재밌었다면 또 좋은 후기, 어, 입소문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박지용을 연기한 김재철이라고 합니다. 네. 어, 저는 무대 인사가 좀 낯선 배우인데 이렇게 첫 무대 인사에 꽉 찬 예, 관객분들 뵈니까 제 마음이 되게 감개무량한 것 같아요. 너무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즐거운 주말의 시작이 두 시간의 영화적 체험과 함께 즐거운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해진입니다. 저는 무대 인사가 참 낯설지 않은 사람인데요. 설 전에도 하고 설 후에도 하고, 예, 진짜 많이 들어오셨네요. 진짜 반갑습니다. 그, 어, 보시다가 이, 이 다닥다닥 앉으셨으니까 무섭다고 또 딴 사람 잡고 이러지 마세요. <laughs> 예, 여하튼 어, 첫 무대 인사인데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예, 영화 보시고 오늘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저희가 어, 벌써 백만을 돌파했거든요. 네, 그래서 감사의 마음으로 저희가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. 그 감독님과 배우분들, 네, 하나씩, 감독님부터 저희 다는 드리지 못하니까 손 들어주시면, 네, 마음에 드시는 분들, 네, 감독님 먼저, 네, 감독님께 편지를 준비하신 분도 있고요. 네, 배우분들도, 네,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영화 파묘 재밌게 보시고, 네, 재밌게 보시고 많은 또 댓글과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 인사드리고, 네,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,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 인사.